예, 좋은 찬양대 허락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사랑의 인사 나누고 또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번 하니까 싱거운 것 같습니다. 예수 부활하였습니다. 시작. 예, 감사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속으로 이렇게 찬양 길게 하면 또 설교 길게 하건데 오늘 설교 언제 끝나나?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눈치 하나는 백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시간 보면서 평상시 예배 시간만큼 다 끝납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laughs> 예, 말씀 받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희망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만약에 이 희망이 사라지면 존재 가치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프랭클린은 만약에 희망이 없는 사람은 죽음으로 간다. 그리고 인간의 존재 이유에 대하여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덴마크 철학자 키엘케고르는 절망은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이다. 이 실존주의 철학자로서 삶을 굉장히 깊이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어야 되고요. 그 희망이 있어야 존재 가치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딱 보는 순간 희망이 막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기대감이 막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니까 세상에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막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데 세상에 장정 남자들만 5,000명을 먹였대. 여자들, 노약자들 다 합하면 도대체 몇 명이나 더 많은 사람이 이 기적의 혜택을 받을까 생각을 한 거예요. 와, 나사렛 예수가 대단하다. 대단하다. 또 병 고치는 역사를 보고 세상의 말씀 한마디에 질병이 치료가 되고 말씀 한마디에 죽은 자가 살아나고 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백성들은 생각을 한 거예요. 야, 저 예수를 이 나라 대통령 삼아야 되겠다. 대통령 삼으면 경제 문제 싹 해결되고 의료정책 신경 쓸 일이 없고 의사들 2,000명 증원하느냐 마느냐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의사들 사표 내느냐 안 내느냐 이 걱정 안 해도 되고 말씀 한마디에 다 고치는데.
나사렛 예수를 유대 나라의 왕으로 세우시고 로마에서 독립을 되찾고 모든 문제 해결되고, 예수가 또 병만 잘 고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인품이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가르침을 얼마나 잘하는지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서기관도 놀라고 바리새인들도 놀라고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감이다, 대통령감이야. 그래서 요한복음 6장 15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를 임금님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임금님으로 삼으려고. 그렇습니다. 진짜 그런지 한번 찾아가 볼까요? 요한복음 6장 15절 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15절. 요한복음 6장 15절 한번 가볼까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정치적인 왕으로 삼으려고 이렇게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기대가 부풀었겠습니까? 희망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막 그냥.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기대에 부풀어 있었던 그때에 세상에 이 예수가, 나사렛 예수가 십자가 처형당해 죽었대. 얼마나 상실감이 컸겠습니까? 얼마나 절망감이 다가왔겠습니까? 성경의 표현을 보게 되면은 스승으로 모시고 있던 제자들도 예수가 죽었다고 하는 그 한마디에, 그리고 이제 부활할 기미가 안 보이는 이 상황 속에서 제자들이 얼마나 절망했겠습니까? 실제로 부활을 경험한 여인들이 와가지고 예수 살아났다 이렇게 말을 해도 제자들은 그 소리가 허탄한 듯 보여 믿지 아니하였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하여 제자들이 마음에 절망감, 상실감을 가지고 더 이상 이제 예수를 모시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 제자들도 상실감이 있었습니다. 제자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도 나도 예수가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이 나라를 독립시키고 살릴 줄 알았는데 죽음으로 그냥 끝나버리네. 그러면서 두 사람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서 그들 속에 무슨 대화를 나누냐고, 무슨 대화를 나누냐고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그들이 예수님인 줄 몰라. 지금 어떤 동네 아저씨가 와서 그냥 말참견하는가 보다. 무슨 대화를 나누고 있느냐고. 그랬더니 자기들의 솔직한 심정을 대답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예수를 볼 때에 말하는 것, 뭐 일하는 것, 뭐 하는 것, 행동 하나 일거수일투족을 다 종합해 보니까 진짜 능력의 선지자 같더라고. 그래서 내 마음속에, 우리 마음속에 이스라엘을 로마 압제에서 속량할 자로 그렇게 우리는 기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가 십자가 처형당하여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절망 속에 예루살렘에 머물 이유가 없고 그래서 엠마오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이 두 사람의 모습을 성경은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제 미련한 사람, 선지자 말씀을 더디 믿는 사람, 예수님의 책망이에요. 미련한 자라고 책망을 합니다. 아직도 예수님인 줄 몰라. 선지자들에게 다 말씀한 그 말씀을 왜 더디 믿느냐고. 그 말씀을 종합해 보면 그리스도가 고난 후에 영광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을 몰랐단 말이냐. 이렇게 책망을 해. 책망을. 이 사람이 동네 아저씨 같은데 우리에게 책망도 하고 그러면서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자세하게 알려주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알려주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알려주기 시작해. 어떤 글을 알려주는가 하면은 모세의 글, 선지자의 글, 예수님에 관하여 기록된 예언의 글들을 다 자세히 알려줘요. 그랬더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모세의 글과 선지자들의 글과 기타 자기 자신에 관한 것들을 자세히 알려줘. 그랬더니 이 말씀을 받을 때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에 비로소 자기들의 눈이 떠여졌다는 걸 아는 거예요. 눈이 떠여진 거예요. 영안이 열린 거예요. 이제 영안이 열린 것입니다. 눈이 밝아졌습니다. 아, 이분이 그냥 옆집 동네 아저씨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 한 사람은 글로바라고 하고 한 사람은 누군지 몰라. 이 글로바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어떤 사람은 글로바가 누구냐? 이 사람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말고 성경은 또 다른 마리아를 소개합니다. 그 다른 마리아의 남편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라, 그럼 누구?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삼촌. 예수님의 삼촌이면 아버지 예수의 아버지 요셉의 동생이야. 글로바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 그렇다 치고, 그럼 나오지 않는 이름이 거론되지 않은 이 사람은 누구? 그랬더니 많은 학자들이 연구하기를 글로바의 아들이야. 아들이라고 믿는 사람이고, 아니라 누군데? 글로바의 아내라. 이렇게 의견이 팽팽해. 그런데 보통 이제 글로바와 함께 갔던 저 제자 한 사람, 이름이 거론되지 않은 사람을 글로바의 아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유월절 때문에 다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가족끼리 동행을 하잖아요. 오고 가고. 그러니까 글로바의 아내가 맞을 것이다. 그런데 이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 글로바의 아내로 그리는 사람은 별로 없어. 엠마오로 가던 사람 두 사람에 관한 그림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데 전부 남자로 기록을, 남자로 다 그려. 그러니까 글로바의 아들로 생각을 하는 모양이라. 중요하지 않아요. 이름이 거론되지 아니한 그 사람 알 필요도 없고 연구할 필요도 없어. 그 사람이 오늘 이 시대에 누구이기 때문에 나야, 나. 절망 속에 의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던 그 사람, 다름 아닌 나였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살아나사 그들에게 가르쳐줘 교훈을 해주는 거예요. 깨달았습니다. 영안이 열려 깨닫고 난 이후에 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길을 돌이켜서 바로 전도하러 간 거예요. 만났다, 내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확실하다. 이렇게 증인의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부활은 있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다고 하는 것은 천국이 있다고 하는 의미고, 우리가 이 신앙을 가질 때에 올바른 신앙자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이 부활의 교리를 설명하기 위하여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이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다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의하여 거짓 증인자로 몰린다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천국이 없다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는 불쌍한 자. 천국이 있음을 믿고 열심히 고난 고통 다 이겨며 믿음 생활했는데, 천국이 없다면, 부활이 없다면 성도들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는 더 이상 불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부활은 분명히 있고 천국도 있기 때문에, 구원 영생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우리 신앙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을 나의 소망으로 믿는지, 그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신앙인가, 아니면 절망과 실망 가운데 엠마오로 내려가는 신앙자인가, 그 삶을 분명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떠나가면 그냥 무리가 되는 것이고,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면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 부활의 감격이 있는지, 부활의 감격이 있는지. 오늘 우리 성가대원들이 칸타타 하는데 그 감격을 가슴에 담고 있는지, 연중 행사로 그냥 끝나버릴 것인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부활 설교는 부활 때만 할 것이 아니라 매번 부활의 그 교훈이 선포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에 이 부활의 감격으로 꼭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으로 만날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 부활의 감격이 평생 유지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은 엠마오로 내려가는 삶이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또 올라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